제가 어제 감기약, 아우 시끄러. 제가 어제 감기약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막 심장이 막 빨리 뛰고 손 떨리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뭐 그것 때문은 아니지만 오늘 일 교시를 못 가고 지금 밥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신오쿠보에서 정은이를 만나러 우선 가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도 알바예요. 신오쿠보 와서 정은이 만났는데 제가 그 쌀, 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우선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수미네 식당 가려고요. 지하 일 층. 처음 가보는 거예요.
야, 니 편집 존나 웃기더라, 씨발. 이번에 봤어. 너 내, 시- 내, 너, 너, 아, 말해.
<laughs> 저는 비세트 시켰고 정은이는 냉면 시켰어요.
아니?
<laughs> 음, 맛있어. 음, 맛있어, 맛있어.
역시.
맞아. 음, 맛있어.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감기에 걸렸답니다. 많이 처방받았어요.
거의,
여기 다 써져 있어.
이거 졸려? 아, 아.
지금 신주쿠에서, 어머, 신주쿠에서, 아니, 아니야, 신오쿠보에서 신주쿠로 넘어왔어요. 이제 알바 가려고요. 스타벅스 갔다가. 이거 크리스마스 한정이래요. 카페에서 정신없이 자다가 지금 알바 가고 있어요. 제가 오늘 <laughs> 뭐야, 알바 갔는데 알바에서 저 붙임머리 안 된다는 거예요. 알바 때문에 이렇게 깜장색으로 이렇게 염색했는데 나의 마음을 몰라. 고데기. 짜자잔. 짜자잔. 뭐야? 금색이네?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땐 금색 아니었거든요? 분홍색이었던 경, 기억, 기억이 나는데 당황스럽네. 아, 분홍색이다. 다행이다. 영어 종류 많았는데 이십팔 인치로 샀어요. 빠밤. 오.
음, 엄청 무거워요. 저는 지금 그 올림픽 봉사 때문에 가고 있어요. 완전 잘못 와서 지금 다시 가고 있는데 시간이 없어요. 두 시까지인데 지금이 두 시예요. 길을 잘못 들어갔어요. 구글이 이상한 데로 알려. 지금 끝나서 집 가는데 여기 맞나? 갑자기 무서워졌어.
Of pronunciation.